안녕 니들! 오늘은 피부과 전문관리 홈케어 브랜드 더여백이십육에서 여러분에게 너무너무 중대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여백이십육이 2030 트렌드의 집합체 무신사 뷰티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입점 이벤트 기념으로 무신사 할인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아, 진짜 이런 날이 오게 될 줄 몰랐어요, 저는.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아마 11월 13일 목요일일 것 같은데요. 이 시점에 이미 무신사의 더여백이 입점이 되어 있을 겁니다.
더여백26의 아이덴티티 순딩이 샤벳 클렌징 밀크부터 런칭 당시부터 완판되고 뷰티 유튜버분들한테 좋다고 입소문이 자자한 더여백이십육의 베스트셀러 푸딩이 모델링 팩까지.
기간은 11월 10일부터 11월 21일 자정까지고요. 제가 이렇게 입점을 크게 하는 곳이 처음인지라 무신사스럽게 파격 이벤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장 최근에 나온 우리 푸딩이팩 미니 버전과 모델링팩 도구 패키지 같이 세트로 묶어서 기존 가격은 61,900원에서 무려 39,900원으로 할인이 진행되고요. 미니미 사이즈 200ml 샤벳 soothing 클렌징 밀크 원가 29,000원에서 할인된 22,900원. 이미 200ml를 쓰셨던 분들은 참을 수 없죠. 500ml 대용량 클렌징 밀크 원가 66,000원에서 46,100원으로 할인됩니다. 그리고 우리 미니미 푸딩이팩이 나오기 전에 원래 있었던 바로 이 대용량 아이 79,000원의 가격에서 54,900원으로 할인이 됩니다. 가격 할인도 너무나 빵빵하게 넣었는데 이것만 하면 무신사스럽지 못하잖아요. 무신사 브랜드숍 좋아요 그리고 인증 댓글 이벤트까지 같이 준비했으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무신사의 혜택으로 열심히 쥐어짜내봤으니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부디 득템해 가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과 댓글에 달아둘 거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무신사 링크로 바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막 박수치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지만 저는 지금 솔직히 고민이 산더미예요. 더여백이십육이라는 브랜드가 원래는 우리 니들과 함께 만든 귀염뽀짝한 브랜드였는데 여러분, 우리 무신사가 어떤 곳인 줄 알아요? 무신사 유저가 무려 1,500만 명이래요. 1,500만 명.
근데 우리 귀염뽀짝한 더여백이 거기 들어가서 잘 해낼 수 있을지, 잘 살아남을 수 있을지,
저는 솔직히 걱정이 좀 많이 되고요. <laughs> 제가 더여백이십육이라는 브랜드를 지금 이제 운영한 지 1년 좀 넘고 2년이 좀 안 되었는데요. 더여백이십육을 운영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 그리고 더여백이십육을 아직 잘 모르는 분들
혹은 더여백 런칭 영상을 2년 전에 봤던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좀 가물가물 하시는 분들을 위해 브랜드 소개 그리고 제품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먼저 더여백이십육이라는 이름의 의미는요, 피부를 채우지 않고 비움에 집중한다 라는 저의 신념이 담긴 여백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넣게 된 계기가요, 제가 12년 동안 피부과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전직 피부과 실장이잖아요. 진짜 피부과에서 보면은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말 심각한 피부이신 분들이 많이 와요. 제가 12년 동안 정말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본 것 같은데 그렇게 피부과에 오실 정도로 피부가 뒤집어지고 민감해지시는 분들은 화장품의 성분들을 정말 잘 따져보고 쓰셔야 되는데 문제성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의 화장품을 보게 되면은 화장품 하나의 성분이 막 50개씩, 막 60개씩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화장품을 하나만 바르는 게 아니라 막 3개씩, 4개씩, 많으면 대여섯 개씩까지도 바르잖아요. 기초 제품만 해도.
그러면은 그 수백 가지의 성분들 중에 내 피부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민감해지고 난리가 난 원인을 찾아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 성분 갖고 절대 장난치지 않고 피부에 올바르고 정직하게 반응할 수 있는 성분들만 넣겠다라는 의미로 피부를 채우지 않고 비움에 집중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26이라는 숫자는 조금 귀여울 수 있는데 제가 26살 때의 피부의 탱탱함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에는.
그리고 약간 25를 넣으면은 뭔가 GS25 같은 느낌이 들고 <laughs> 28을 넣기에는 또 그 토니 28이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겹치는 것 같고.
그래서 26이 가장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26이라는 숫자로 봤을 때 2는 피부의 가장 중요한 층이라고 할 수 있는 표피, 진피 이 두 가지의 2를 담았고요. 6가지는 민감, 건조, 예민, 트러블 피부에 유해하다고 판단되는 6가지 성분은 절대 더여백26에 넣지 않겠다라는 저의 신념으로 6이라는 숫자를 같이 달았습니다. 그렇게 더여백26이라는 이름이 탄생을 하게 됐고요. 제가 유튜브를 지금 한 6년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게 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6년 동안 우리 니니들이랑 유튜브에서 소통을 하면서 느꼈던 게
와, 우리 니니들이 이래서 피부가 안 좋아지는구나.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서 막 광고하는 그 마케팅에 혹해서
그런 피부 타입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오히려 좋다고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잘못된 피부 습관을 갖고 있는 것 플러스
언니 이 제품 좋아요? 언니 저 제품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머, 그 제품들 진짜 성분이 너무 별로야. 여드름이나 그 민감함으로 피부가 아파하는 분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올바른 지식을 열심히 전달을 하고 있는데 영상만으로 내가 이야기하는 걸로는 다 전달이 안 되는구나라는 한계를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 차라리 피부랑 화장품을 동시에 다 아우를 수 있는 내가 직접 우리 니니들의 피부를 지켜줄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어서 니니들 피부를 진짜 행복하게 만들어주자.
해서 니니들한테 어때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니 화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거예요. 당장 만들어 달라고. <laughs> 그래서 우리 더여백26이라는 브랜드는 뷰티나니 저 혼자 만드는 브랜드가 아니고요. 피부 고민이 있고 피부 때문에 우울하고 아파하는 우리 6만 명의 니니들이 제품의 종류부터 제형, 향까지 모두 직접 투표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직하고 올바른 클렌징 밀크랑 모델링 팩이 지금처럼 탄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솔직히 화장품 연구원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화장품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 피부과학을 한 함께 아우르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솔직히. 근데 저는 12년 동안 피부과에서 피부과 전문의와 함께 피부를 연구해왔고, 심지어 제가 또 화장품 이학 박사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과대 광고 없이 피부에 좋아? 안 좋아? 이것만으로 무조건 판단한다. 제가 지금 피부관리사 자격증을 딴 지 얼마나 됐나 하고 계산을 해봤는데 무려 18년 됐습니다. 18년.
내가 피부과에서 오래 봤는데 우리 피부과 원장님들이 시술에 관심이 있지 피부과 화장품에 관심이 없어.
피부과 화장품을 찐으로 쓰는 사람들은 피부관리사거든요. 제가 10년 넘게 피부관리사 일을 해왔는데 피부과 화장품에는 당연히 도가 틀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니니들이 피부과에서 제대로 써보고 싶은 제품 1호로 우리 더여백26 순딩이 클렌징 밀크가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판이 깔렸으니 제가 클렌징 유목민 분들을 위하여 피부과 클렌징으로 한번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세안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이, 저는 평소에는 메이크업을 잘 안 해요. 선크림이나 파데프리 선크림 정도만 바르고 다니는데 이중 세안하는 게 솔직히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일 끝나고 와서 너무 찌들어 죽겠는데 세안을 두 번이나 해야 된다는 게 나한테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었어.
근데 클렌징 폼은 수용성 제품들, 물이랑 친한 성분들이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기름으로 덮여있는 선크림을 싹 다 지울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 그래서 적당한 보습 그리고 적당한 기름이 섞여 있는 아이가 가장 자극 없이 잘 지워줄 수 있는데 그게 클렌징 밀크고, 제가 쓰려고 핵심 포인트로 만든 거는 선크림 종류 상관없이 선크림까지 발랐으면은 순딩이 클밀 하나로 이중 세안 없이 한 번에 세안이 가능해요. 얼굴에 3펌핑에서 5펌핑 정도 짜서 60초 동안 아기 궁둥이 만지듯이 굉장히 부드럽게 rubbing을 해주고 20번 미온수로 헹궈내주세요. 그리고 10초 안에 기초 제품 바로 발라주시잖아요. 세상에 이것보다 더 완벽하게 피부를 살리는 클렌징이 없어. 특히나 지금처럼 환절기 때문에 피부 막 뒤집어지시거나 피부에 홍조 있거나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중 세안 자체가 굉장히 피부의 피로도가 높기 때문에 피부과에서 쓰는 클렌징 밀크로 저자극으로 순하게 클렌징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제가 다른 클렌징 밀크들이랑은 진짜 차별을 둘 수 있는 게 MSG 살짝 보태서 약 알칼리성 세안제로 세안한 것처럼 클렌징 밀크를 썼는데 깔끔하고 뽀득뽀득한데 촉촉해요. 제가 연구를 진짜 많이 해서 이 오일이랑 수분의 함량의 그 비율을 정말 많이 조절했어요. 그래서 깔끔하고 개운하고 뽀득한데 촉촉함까지 가져갈 수 있는 느낌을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안에 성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클렌징 밀크처럼 정제수 넣는 거 아니요.
피부 진정이랑 재생에 기깔난 병풀 입술을 무려 68%를 넣었고요. 보습의 아미노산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는 엑토인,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판테놀 등등등.
제가 감히 앰플보다 더 좋은 성분들 많이 <laughs> 들어가 있는 클렌징 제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총 27가지의 전성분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중에 16개가 보습 혹은 기능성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다른 클렌징 밀크들처럼 막 잔여감 있고 미끄덩하고 찝찝하고 이런 느낌 없이 깔끔하고 촉촉하게 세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안에 제형 보시면 짰을 때는 처음에는 단단한 질감 같이 보이는데 피부에 닿으면 샤베처럼 녹고 부드럽게 퍼져요.
그냥 대충 봐도 이 피부과 고인물이 만든 클렌징 밀크다라는 게 인증이 됩니다. 인증.
순딩이 클렌징 밀크 아마 런칭되고 나서 이틀인가요? 3일인가요? 전국 품절이 나버렸고요. 이거 써보고
아, 이렇게 좋은 거 조그만 거 말고 그냥 대용량으로 크게 만들어달라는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대용량 버전의 500ml 순딩이 클렌징 밀크가 같이 나오게 된 겁니다. 더여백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한 게 이 조그만 미니어처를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거의 한 8, 90% 이상이 대용량으로 다 넘어가세요.
이게 너무 좋으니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이 쓰고 싶은 거지.
그래서 저는 대용량으로 사셔서 펑펑 쓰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클렌징 밀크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제품으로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받은 것이 바로 피부과에서 쓰는 모델링 팩, 푸딩이 모델링 팩인데요. 푸딩이 팩이 벌써 세상에 나온 지 1년이 다 되어가요. 너무 많은 분들이
여드름 좁쌀이 싹 들어갔다. 피부 붉은기가 한 방에 진정이 되더라. 촉촉 그 자체다. 너무 잘 띄어진다.
이렇게 많은 후기들을 남겨주시고 심지어 뷰티나니가 누군지도 모르는 굉장히 유명한 뷰티 유튜버 분들이 푸딩이 팩 써보고 너무 좋다고 인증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동종업계에 계신 전문가분들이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인정을 해준다는 것은 정말 찐인 거 아닌가요?
자, 이번에는 속건조가 있는 수부지 피부인데 내가 민감하고 좁쌀 여드름이나 여드름이 난다 라고 하는 분들이 왜 푸딩이 모델링 팩을 써야 되는지 한번 입에 다시 한번 모터를 달고 제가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1.5년 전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니니들 모델링 팩 어떤 게 제일 불편해요? 라고 투표를 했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거의 한 70% 이상이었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압도적으로 모델링 팩 후에 석고 현상, 뒤처리하는 게 너무 힘들다, 이거를 불편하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를 느낀 게 그 끝라인에 사막화돼서 그거 떼어내면은 막 물 묻히고 닦아내고 이러느라 피부 더 붉어지고 바닥에 처참하게 막 널브러지고 난리 나거든요. 저가 모델링 팩 쓰셨던 분들은 진짜 이해할 거야. 그거 뒤처리하는 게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제가 끝라인 사막화를 없애고자 제형 자체를 구조토라고 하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성분이 메인이 아닌 글루코스라고 하는 피부에 수분을 잡아줄 수 있는 탱탱 촉촉한 애로 메인으로 잡았고요. 그래서 푸딩이 팩의 제형을 보시면 다 굳었을 때 푸딩처럼 탱탱하고 촉촉하고 짠짠하게 제형이 잡혀요. 그러니까 팩을 떼어낼 때도 푸딩을 떼어내는 것처럼 부드럽고 촉촉하게 떼어내지고 잔여물이 안 남는 거야. 그래서 귀찮은 뒤처리를 제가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다. 그리고 모델링 팩 중에 피부 장벽을 회복시킨다, 강화시킨다 라고 임상시험 결과 가지고 있는 모델링 팩 거의 없거든요. 제가 그냥 말로만 나불대는 것보다 수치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푸딩이 팩을 일주일에 꼴랑 2번밖에 사용을 안 했는데 무려 피부 장벽이 45.22%나 강화가 됐다는 임상 결과 보고서도 가지고 있어요. 환절기 그리고 환절기 지나가는 겨울에 피부 장벽 진짜 중요한 거 알죠? 이거 안 되면은 피부 각질 뜨고 속건조 미친 듯이 일어나고 퍼석퍼석해지고 피부 늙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그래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푸딩이팩이 그게 특화되어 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뭐 성분 보면은 말 다 했어. 다른 모델링 팩이랑 진짜 비교가 안 돼.
피부 장벽 튼튼하게 해주고 진정 수분까지 해주는 판테놀 2만 ppm, 수분 날아가지 못하도록 꽉 잠가주는 환절기에 꼭 필요한 트레할로즈 2만 ppm, 피부 장벽 튼튼하게 해주고 여드름 완화시켜주고 피부 톤까지 밝혀주는 나이아신아마이드 10,000 ppm, 거기에 세라마이드, 피토스핑고신, 마데카소사이드, 아시아티코사이드, 히알루론산, 펩타이드, 병풀 추출물, 스쿠알란까지.
저는 클렌저고 모델링 팩이고 올바른 성분이다라고 하면 그냥 다 때려 넣어요, 일단. 그러니까 생각보다 제품 좋게 만드는 거 어렵지 않은데 이게 다 단가고 비싸지고 이러니까 브랜드 측에서는 더 많이 남겨 먹으려고 이런 성분들을 많이 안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더여백26은 어차피 우리 니니들이 다 같이 만든 브랜드고 제 소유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더여백26 제품을 만드는 목적 자체가 피부에 올바르고 정직한 일만 하겠다라는 모토가 잡혀 있으니까 이런 성분들을 안 넣을 수가 없더라고. 피부 전문가 뷰티나니 진짜 제 이름 걸고 성분이랑 효과는 저 믿고 가셔도 됩니다. 제가 피부과에서 수백 개의 모델링 팩을 쓰면서 느낀 거는 모델링 팩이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야 되다 보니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이런 색소들이 같이 들어가요. 근데 색소 진짜 안 좋거든요. 그리고 향료, 막 라벤더 향, 뭐 심신의 안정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민감 피부는 색소, 향료 진짜 쥐약이에요. 독약이에요. 그래서 민감성 피부도 쓸 수 있도록 당연히 무향료 그리고 무색소 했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에 당연히 0% 무자극성이다 라고 인증받았고요.
그리고 저는 모델링팩을 10년 넘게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익숙하지만 대부분 모델링팩 쓰시는 분들이 왕초 보일 거 아니에요. 막
줄줄 흘러내리고 바르기 어렵고 이럴 거거든? 특히나 모델링 팩이 너무 빨리 굳어요. 그래서 막 1, 2분 안에 이러면서 막 허겁지겁 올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푸딩이팩 같은 경우는 10분 동안 굳지 않도록 만들어놨어요. 나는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왕초보인 우리 언니한테 모델링 팩을 바르라고 시켜봤거든요. 언니가 바르는 거 보니까 알겠더라고. 한 10분 정도의 시간만 주면은 왕초보도 편하게 바를 수 있겠다
나는 모델링팩 써보고 싶은데 너무 왕초 보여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유롭게 10분 동안 안 굳게 해놨으니까 천천히 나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시고요. 자세하게 모델링 팩 바르는 영상들 제가 여러 개 만들어놨으니까 이거 보시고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피부과에서 쓰는 클렌징 밀크 그리고 모델링 팩을 무신사 런칭 특가로 get하실 수 있고요. 얼마 전에 우리 니니들에게 커뮤니티 투표를 통해서 내년인 2026년에는 우리 니니들의 민감한 피부의 각질을 잠재워줄 수 있는 각질 케어템을 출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각질 케어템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달려볼 생각이고요. 민감하고 예민한 수부지 트러블 피부에 피부과 같은 효과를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모델링 팩도 클렌징 밀크도 열심히 홍보하고 또 새로운 제품 연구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갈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더여백26이 성분 몰빵 브랜드다 보니까 할인을 엄청나게 크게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무신사 이벤트 제가 빵빵하게 챙겨왔으니까 부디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아래 더보기란 댓글에 있는 무신사에서 우리 니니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